어떻게든가 <laughs> 됐다. <laughs> <laughs> 네. 다음에 볼까요뭐 원하는 포즈 있을까요? 네, 어여님 네. <laughs> 네? 모자 벗아 모자 벗어달라고요? <laughs> 이거 써줄까요? 어? 어? 가발을 쓴건 어때요? 아 좋아요 좋아요? 아니, 아니에요 아니에요? 아니 왜? 네? 네? 네. 네. 머리를 정리한 걸로 네. 저희가 이거 준비하면서 하나 포기한 게 있습니다 머리는 포기했습니다 <laughs> 처음에 네. 가발을 쓴게 나와서 네고 네, 더드릴게요 네 순서를 앞쪽으로 했어야 했는데 네. 잠시 잊고 있었던 바람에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네. 아, 추운 날씨에 다시 날씨 한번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. 수고습니다 또? 네다 <laughs> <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웃음> 어, 네. 그 다, 한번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어 수상하더라고요 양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큰 틀은 다잡아는데는데이 약간 그그전어기때문네 그래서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들도 <laughs> 어, 연말에 저희 콘서트 보시고 이 좋은 기운 받아서 또 내년 힘차게 맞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니다감니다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지금까지 슈! 합니이 네, 감사 감사합니다.